부속 성분, 독립 성분 시작할게. 우리 주성분 뭐가 있었지? 주성분, 주어, 또 서술어, 또 목적어, 또 보어. 중요한 건 서술어지. 서술어가 주어만 필요하면 주어만 있으면 되고, 서술어가 주어, 목적어 필요하면 주어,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 서술어가 보어가 필요하면 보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부속 성분은? 부속 성분은 두 개 있어. 관형어하고 부사어. 관형어, 부사어. 관형어, 부사어는 관형사, 부사 생각하면 딱 돼. 독립성분은 뭐 있을까요? 독립성분은 독립어. 이렇게 있지. 그럼 부속성분은 관형사, 부사 뭐 했니? 꾸며주는 역할을 했지. 마찬가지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꾸며주는 문장 성분이고, 관형어, 부사어가 있고, 관형어, 관형사 뭐 꾸며줬니? 체언 꾸며줬지. 우리 체언이 뭐가 있었니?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었지. 마찬가지로 관형어도 명사, 대명사, 수사를 꾸며주고, 부사어는 우리 용언을 꾸며주지. 그지? 용언을 꾸며주고 다른 부사어도 꾸며주고 관형어도 꾸며주고 체언도 꾸며주고 문장 전체도 꾸며줘. 두루두루 꾸며주긴 하지만 주로 용언을 꾸미는 게 부속성분이야. 그러면 관형어 볼게. 관형어 안에 관형사가 있어. 관형어가 더 큰 개념이고요. 이 안에 관형사가 있는 거야. 관형어는 체언을 꾸며주는 역할을 해. 체언을 꾸며주는 문장 성분이고 어떤에 해당해. 어떤. 일단 관형사는요, 관형어가 돼. 신발은 신발인데 어떤 신발? 새 신발. 관형사는 관형어가 되고, 그리고 체언에 관형격 조사가 뭐였니? 의야, 의. 관형격 조사 의가 붙으면 관형격 조사 의가 붙는 것. 이러면 관형어가 돼요. 소원은 소원인데 어떤 소원? 나의 소원, 의자 붙었지, 그지? 그러면 관형어가 되고요. 용언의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 니은, 는, 니을, 든. 자, 관형사형 어미, 어미 어떤 거? 니은, 는, 니을, 든이 붙으면 관형어가 돼. 그러니까 관형어는 관형사보다 큰 개념이라는 거. 예쁜, 예쁜 꽃이 해가지고 예쁜 꽃 하면 예쁘다라는 용언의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 니은이 붙었고요. 품사는 뭐니? 품사는 형용사야. 품사는 공통된 성질로 나눈 거지, 그지? 형용사인데 문장 성분, 우리는 문장 성분을 하고 있고요. 문장 성분은 꽃을 꾸미는 관형어가 되는 거야. 관형어가 되고. 자, 다음 관형어 다시 체언을 꾸민다. 어떻게 만든다? 관형사는 관형어가 되고 관형격 조사 의가 붙거나 아니면 관형사형어미 니은는 니을든이 붙으면 관형어가 된다. 품사랑 문장 성분은 다르다. 특징은요, 체언 없이 혼자 쓰일 수 없습니다. 혼자 쓰일 수 없고요. 없음. 그리고 헌 책을 버렸다. 책 없이. 자, 책을 꾸미잖아. 그지? 꾸미는 책 없이 헌 버렸다. 이러면 안 됩니다. 반드시 어디에? 체언 앞에 놓여야 됩니다. 반드시 체언 앞에 놓여가지고 추억은 추억인데 어떤 추억? 옛 추억. 뒤에 오면 안 돼. 추억에 옛 잠겼다. 안 됩니다. 그리고 부사어. 부사는 뭘 꾸미니? 주로 용언을 꾸며. 용언을 꾸미거나 관형어를 꾸밀 수도 있고요. 그리고 부사어를, 같은 부사어를 꾸며주기도 하는데, 그리고 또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해. 문장 전체를 꾸미기도 합니다. 어떻게 만드냐? 어찌, 어떻게, 어찌, 어떻게 해당되는 게 부사어고요. 부사는 부사어도 마찬가지야. 부사어 뭐가? 부사 자체가 부사어가 되겠지. 부사는 그 자체로 부사어가 되고요. 벌써 떠났다. 벌써는 떠났다를 꾸미는 부사지. 그러면 부사어가 되고, 부사격 조사가 제일 많어. 에, 에서, 의로, 로, 과, 와, 그리고 께, 에게, 깨 이런 것들이 붙으면 부사어가 됩니다. 그러면 부사 자체가 되고 부사격 조사가 붙어도 되고, 관형격 조사는 의 하나뿐이었는데 부사격 조사는 되게 많아요. 그리고 부사형 어미 있겠지. 게, 여기는 개뿐인데요. 이, 게, 서, 도로 얘네들이 붙으면 부사어가 됩니다. 게가 붙어가지고 빠르게, 자, 빠르게는요. 빠르다는 형용사야. 형용사에 형용사 어간에 뭐가 붙었냐면 게가 붙은 거야. 게가 붙어가지고 빠르게는 품사는 형용사, 어미 게가 붙으면서 하는 역할은 부사어 역할을 하는 거야. 부사어 특징, 부사 특징하고 비슷합니다. 문장 내에서 위치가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자유롭고요. 정말 너는 예쁘다. 정말 예쁘다. 예쁘다를 꾸며요. 근데 너는 주어 앞에 와 있지, 그지? 이래도 되고 꾸미는 말 바로 앞에 너는 정말 예쁘다. 이렇게 와도 되고요. 그리고 우리 관형사, 관형어는 조사 안 붙지, 그지? 근데 부사, 부사어는 보조사가 붙기도 합니다. 세월이 빨리 부사지. 부사고 부사어야. 부사어인데 빨리도 보조사 붙었다. 빨리도 간다. 이렇게 보조사가 붙기도 하고요. 자, 독립성분은요. 여기가 이제 부사어 다시 한번 볼게요. 부사어는 부사가 부사어가 되기도 하고 부사격 조사가 붙어가지고 부사격 조사 뭐 있니? 에, 에게, 의로, 로 이런 거 붙어가지고 부사어가 되기도 하고 부사형 어미 이게서 도록이 붙으면 부사가 됩니다. 그리고 독립어는요, 다른 문장 성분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성분이야. 성분이고, 자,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성분, 주로 감탄이라. 감탄, 부름, 그리고 대답하는 응답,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쓰이고요. 형식은요, 감탄사는 그 자체로 독립어가 되고요. 체언의 혹격조사, 철수 체언이지. 명사야. 명사의 혹격조사. 조사, 이게 혹격조사지. 조사, 야가 붙어가지고, 야아나, 야나, 여, 이여, 이런 것들이, 이시여, 이런 것들이 붙으면 독립어가 되고요. 그리고 제시어나 표제어가 독립어가 됩니다. 사랑, 변하지 않는 영원한 것 하면 이거 제시어지, 그지? 이 제시어는요, 품사는 명사야. 품사는 명사인데 문장 성분은 독립어야. 독립어고, 이거 품사고, 이거 독립어는 문장 성분이야. 문장 성분은 독립어고요. 품사와 문장 성분은 똑같을까? 아닙니다. 품사는 단어 자체의 성질을 따라 나눈 것이고 문장 성분은요, 문장에서 하는 역할에 따라서 나눈 거야. 그래서 품사와 문장 성분이 일치하진 않아. 관형사는 관형어가 되지만 관형어는 관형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그지? 그래서 관형어의 품사는 모두 관형사 아니고요. 독립어 품사라고 다 감탄사가 아닌 거야. 푸른 하늘, 푸른, 푸르다에 니은은 이거 뭐야? 관형사형 어미야. 관형사형 어미가 붙은 거고 품사는 형용사야. 형용사고 하는 일이 관형어야. 돈, 품사는 명사야. 하는 일은 독립어야. 그리고 옆에 거 좀 보면요.
자, 옆에 좀 볼게요. 그 사람은 모임에 참석했다. 그 사람을 꾸미는 관형사지, 그지? 체언 사람을 꾸며주는 관형사이고 관형어이야. 관형사의 관형어고, 준수의 발이 크다 할 때 준수 명사의 명사 체언이지. 관형격조사 의가 붙어가지고 관형어가 되었고요. 맑은 물이 흐른다. 맑다라는 용언 형용사의 형용사 어간에 관형사의 어미 은이 붙어가지고 관형어가 되었어. 부사어도 보면 참 맑다. 부사가 부사어가 됐고, 그 옷은 나에게 줘 할 때 나에게는 부사격 조사 에게가 붙었지, 그지? 체언에 체언 대명사지에는 대명사에 의가 붙어가지고 부사어가 되었고, 봄이는 예쁘게 생겼다. 예쁘게. 자, 예쁘는 예쁘다에, 예쁘다에, 예쁘다는 용언 형용사의 어간에, 형용사의 어간에 게가 붙어가지고 부사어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보면 우리 필수적 부사어가 있어. 부사어는요, 부사어, 관형어 생략해도 괜찮아. 이거 부속 성분이잖아, 그지? 생략해도 되는데요. 생략하면 안 되는 부사어가 있어. 그게 필수적 부사어고, 선생님은 준수를 제자로 삼았다. 이 삼았다라는 이 서술어는요, 누가 주어, 무엇을 목적어, 그리고 필수적 부사어. 필수적 부사어가 꼭 있어야 돼. 선생님은 준수를 삼았다. 안 되지. 뭘로 삼았는지 있어야 되지, 그지? 네, 필수적 부사어는 생략하면 안 되고요. 그는 살가마리를 두었다. 두었다라는 것은 주어가 무엇을 목적어, 어디에, 어디에 해당되는 거, 어찌, 어디에, 어떻게 해당되는 게 부사어입니다. 꼭 있어야 됩니다. 생략 불가능하고요. 부사어는 부속 성분에 해당되지만 생략하면 안 되는 부사어, 이런 부사어를 무슨 부사어? 필수적 부사어라고 합니다. 자, 문장 성분과 품사를 쓰래요. 새 옷을 입었다. 새 문장 성분은 옷을 꾸미지. 옷을 꾸미는 역할을 하니까 관형사이면서 차자가 품사지. 하는 일은 관형어고요. 나는 노란 옷을 입었다. 노란 옷을 꾸미지. 품사는 노랗다라는 형용사야. 형용사고 문장 성분은 옷을 꾸미니까 관형어입니다. 관형어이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 좀 지우고 갈게요. 자, 문장 성분은 주성분 4개 있었지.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가 있었지. 보어가 있고, 그리고 관형어, 부사어는 무슨 성분? 부속 성분입니다. 부속 성분이고요. 그리고 자, 독립어는 독립성분. 이렇게 문장 성분은 7개, 품사는 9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새가 빨리 날아간다. 날아간다를 꾸미지. 날아간다는 용언이고 용언을 꾸미는 자, 부사어지, 그지? 용언 꾸미면 부사어고 어디 부사어고. 그러면 밑에 해보자. 잘은 먹는다 꾸미지. 잘. 자, 품사는 부사고 문장 성분은 부사고 문장 성분은 부사어고. 밑에 쭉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필수적 부사어 찾는 거야. 필수적 부사어는 부사어 다 이제 밑줄 그으래요. 가장 친구로 부사어야. 그래서 없으면 안 되는 거 친구로지, 그지? 나는 너를 친구로 여긴다. 주어 있고 목적어 있고 부사어 있고 서술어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만 해볼까? 자, 나는 자, 밑에 거. 큰아버지는 할아버지와 진짜 닮았다. 부사어 뭐 있어? 할아버지하고 진짜야. 할아버지와 닮았다. 진짜 닮았다. 둘 다 닮았다를 꾸미지, 그지? 근데 없애도 되는 거. 진짜 없어도 되지. 큰아버지는 할아버지와 닮았다. 할아버지는 있어야 되지, 그지? 이런 식으로 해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자, 우리 문장 성분. 자, 주어 서술어부터 찾자. 서술어 드셨다지, 그지? 누가 해당되는 게 주어지. 아버지께서. 뭘? 목적어, 빵을. 자, 이 S는요, 단체 S는 주어지, 그지? 열렸다, 서술어지. 어디, 누가 열었어? 시청에서 열었지, 주어. 대회를 목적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문장 성분 적어보라는데 우리 맨 끝에 하나, 네, 독립성분이지. 되겠습니다. 서술어지. 서술어고, 누가 되게? 저가 되지. 주어지. 뭐가 돼? 과학자 되지. 되다 아니다 앞에 오는 것은 보어지. 훌륭한, 훌륭하다에 니은이 붙었지. 니은은 관형사형음이고 훌륭한 뭘 꾸미니? 과학자 꾸미지. 그러면 얘는 관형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갈게요. 그 다음에 우리 서술어의 자리수 할게. 서술어가 꼭 필요하는 거. 주어만 필요하면 한 자리. 주어 목적어 하면 두 자리 서술어야. 이렇게 서술어가 꼭 필요라는 문장 성분을 서술어의 자리수라 그래요. 서술어의 자리수라 그러고요. 라고 하고 여기서 말하는 필수적 문장 성분이라는 것은 주성분 주어하고 목적어, 있어야 되지. 그리고 보어, 그 밖에 있잖아. 꼭 필요한 거. 필수적 부사어 있지. 이런 거 필수적 부사어가 주성분이 아니야. 필수 성분이야. 필수 성분, 필수적 부사어. 주성분하고 헷갈리면 안 돼. 주성분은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지만 필수적 서술어가 요구하는 필수적 문장 성분은 서술어 빼고 앞에 몇 개가 필요하냐야. 봐. 맑다는 하늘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지. 그러면 한 자리 서술어. 먹는다는 누가 무엇을 주어와 목적어가 있어야 되지. 그럼 두 자리 서술어. 그리고 주었다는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주었는지 세 자리 서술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밑에 적어봅시다. 몇 자리 서술어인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